아니요. 아, 미쳐버리겠네요. 지금 숨을 너무 못 쉬겠어요. 위에서 계속 딸그락대는데 사실은 아까 새벽부터 청소기 돌리고 경찰을 불렀으나 경찰은 층간소음은 어떻게 해줄 수 없다. 내가 윗집에서 소음이 발생하고 있고 이 소음에 대해서 확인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으나 층간소음은 자기네들이 관여를 해줄 수 없다고 층간 이웃사이 센터인가 거기 신고했냐고 그걸 물어보고 접수했다고 하니까 그냥 갔어요. 전 지금 숨을 못 쉴 지경이에요. 아침 6시 반부터, 새벽 6시 반부터 계속 청소기 돌리고 분명히 관리실에서 중재로 오전에 돌리지 않기로 했는데 저희가 자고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일부러 돌린 것 같아요. 지금 엄청 시끄럽게 계속 하고 있고요. 탁탁 소리도 엄청 심하고 일단은 돌아다니는 일상소음이 일정 데시벨을 초과하는 건 확실해요. 뭐 조사를 하고 나오면 그땐 조용할지 모르겠지만 이건 고의적으로 발생하는 소음이거든요. 오전에 안 돌린다는 거는 집에 하루 종일 놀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. 근데 계속 돌리고 있고 정신이 없네요. 심장이 뛰어서 진짜 숨을 못 쉴 것 같아요. 제가 호흡곤란 일으킬 것 같고 가슴이 꽉 막혀서 진짜 119 부르려다가 정말 저만 계속 손해를 보고 있어요. 병원에서 왜 약을 먹지 않으면 진짜 119 부를 수 있다, 호흡곤란 올 수도 있다고 했는데 정말 그 말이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일단은 오늘이 2021년 6월 23일 수요일이고 지금 아침입니다. 하도 딸그닥대고 1시간 반 동안 딸그닥대고 지금 제가 팔을 뻗어서 녹음을 할 힘도 없어서 짜증이 나서 있다가 녹음하려고 키니까 또 잠잠해요. 또 다시 시끄럽겠지만 왜 굳이 이렇게 자는 시간에. 그리고 본인들이 이렇게 집 구조가 층간소음에 시끄럽고 자기네들이 뜯어고친 집이 콘크리트를 다 깨서 바닥을 깔고 했더라고요. 자기네들은 뭐 시끄럽지 않은 MDF래요. 그러면은 시끄러우면 자기네 집이 시끄럽고 민원이 들어가고 하면은 본인들도 시끄러워야 되는 거, 시끄럽다는 걸 인지를 하고 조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건 더 심하게 시끄럽게 해요.
정말 층간소음으로 살인이 왜 일어난지 알겠고 아무도 구제해 줄 수 없고 선량한 사람이 고통만 받다가 진짜 정신병이 들어서 정신과 약을 처방받고 약을 먹어야 되고 사람을 왜 죽이는 줄 알겠어요, 정말. 저도 잠을 자야 되는 시간에 못 자고 새벽에 강제로 자고 깨고 좀 있으면 또 일상을 진행을 해야 되고 저의 일정이 있기 때문에 해야 되고 내가 내 집에서 잠을 못 잔다는 게 이게 굉장히 괴로운 겁니다. 범죄가 왜 일어나는지 알겠어요. 아, 가슴이 너무 답답합니다.